관계대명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네 가지의 초점을 맞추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와 quién의 차이, el que와 el cual의 차이, 전치사와 같이 쓰는 관계대명사, 그리고 lo que의 의미입니다. Lo que는 다음 강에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que와 quién의 차이입니다. 첫 번째 예문이 관계대명사 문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문제입니다. 선행사가 una persona로 사람이면 관계대명사는 quién이 아니라 que가 답이 된다. 첫 번째 예문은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선행사 뒤에 콤마가 없고 사람이 선행사일 때 que만 됩니다. 이 문제 유형이 가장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그럼 quién은 언제 쓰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은 그녀는 스페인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S 뒤에 선행사가 없을 때 뭐뭐하는 사람으로 quién을 쓰거나 두 번째 예문처럼 관사 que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예문처럼 그냥 que를 쓸 수는 없다. 네 번째 예문은 역시나 뭐뭐 하는 사람으로 해석할 때 que를 씁니다. Quién은 정관사 que로 바꿔 쓸 수 있는데요. 선행사가 없을 때는 대표적인 관사로 남성 단수 관사인 el que를 씁니다. 동사가 복수면 물론 los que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그럼 quién은 정관사랑 같이 쓸 수 있을까요? Quién은 관사랑 같이 쓸 일은 없다. 자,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로 el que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l que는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는 사람으로 표현합니다. 문맥으로 사물인지 사람인지를 구분하게 되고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관사 que에서 사람을 나타낼 때는 quién으로 대신 쓸 수 있다. El que는 el cual로 대신 쓸 수 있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Cual과 관련된 관계대명사는 델레 시험에서는 B uno, B dos 어디에서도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플렉스, 스널트, 외형직을 준비하신 분들은 반드시 숙지하셔야 합니다. 문제로 계속 출제되고 있습니다. El que는 선행사가 있을 때도 쓰고 없을 때도 씁니다. 하지만 el cual은 선행사가 있을 때만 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el cual을 쓸 수 있는 곳에 el que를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el cual이 답이 되려면 보기에 el que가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델레에서 답으로 잘 나오지 않는 편입니다. 하지만 플렉스나 스널트 시험에서는 el cual은 선행사가 반드시 있어야 하므로 문두에 쓸 수 없습니다. 틀린 문법 문장 찾기로 나옵니다.
전치사와 같이 쓰는 관계대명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예문에 쓰인 경우가 첫 번째인데 가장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입니다. 선행사가 que 뒤의 문장에 간접 목적어 역할을 할 때 선행사 바로 뒤에 전치사를 반드시 씁니다. 예문은 el alumno에게 우리가 책을 주었습니다. El alumno는 뒷문장의 간접 목적어가 되고요. 선행사로 que 앞으로 나오게 되면 전치사 a와 관사 que로 구성을 합니다. 선행사가 사람이고 전치사가 수반되면 반드시 전, 정관사를 씁니다. 그래서 전치사 관사 que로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이때 관사 que는 quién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quién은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플렉스 스널트 외형직에서 출제되는 관계대명사 문제 유형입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que 뒤의 동사가 전치사를 수반하는 경우입니다. Hablar 동사는 전치사 de를 수반하고 그 전치사는 선행사로 뒤에 가서 붙죠. 이 문제 유형을 풀기 위해서는 동사가 수반하는 전치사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해 둡니다. 선행사가 사람일 때, 한정적 용법인 경우, 선행사 뒤에 콤마가 없는 경우죠. 반드시 que만 쓴다. 두 번째, 선행사가 que 뒤에 문장에 간접 목적어일 경우 반드시 전치사 a를 수반한다. 전치사 a의 정관사 그리고 que의 구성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